갑자기 급발진해.
그러니까. 다시 해줘봐.
싫어.
<laughs>
문 아닌데 어떡해.
거의 뚱뚱이야.
아, 진짜 너무 좋아.
지금 어디 가는 중이죠?
와, 여기 뭐야? 지금 영종도 가고 있어요.
영, 영종도 가요.
왜 가죠?
예?
<laughs>
에? 에?
물회 먹으러 가요, 물회 먹으러.
왜 가죠?
네.
오케이.
맛있겠다.
<laughs> 야, 왜 이렇게 인위적이야, 너? 너 먹어.
커피.
아, 보여주는 거야?
음, 보여주는 거.
음. 쿠키. 차에서 먹는 간식. 도착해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와, 진짜
어, 네. 갈매기다.
도착했습니다.
좋은. 얘들아, 손 닦아?
음. 황제물에 소자에 해물파전을 시켰습니다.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먹고, 어? 노지민 얼굴 나왔다. 가려줄게. 어디로 가고 있죠?
저희는 지금 선녀 바위로 가고 있습니다.
선녀바위 해수욕장.
해수욕장. 다시 다시.
<laughs> 알았어.
마음에 안 들어.
자, 지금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어디로 가고 있죠?
저희는 지금 선녀바위를 가고 있습니다.
을왕리대.
선녀바위 가고 있습니다.
네.
아,
가보실까요?
좋습니다. 근데 맛있게 드셨나요?
완전 맛있었어요. 진짜 물회도 맛있었고 해물파전도 맛있었고 나중에 가족들도 다 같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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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꼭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네.
배불러요.
네. 배부르죠? 얘 좀 걸어 다니면서.
소화를 시킬 거예요.
그리고,
카페를 갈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음, 네, 집에 가서 사진도 정리하고
집에 갈 거예요.
네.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아, 집에 가서 또 드세요?
<laughs>
<laughs>
이래봬도 다이어트 하는.
네네. 네?
<laughs>
그런 거 지금 아까 너무 많이 드시던데.
네, 그거 저요.
저희는 지금
주세요.
선녀바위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짠. 그, 그.
한 마리 잡아서 구워 먹자.
어머! 야, 이거 유튜브에 넣, 넣을 거야?
한 마리 잡았어.
<laughs> 나 진짜 넣을 거야?
야, 니 머리에다 똥 싼다 그러다.
어, 날씨가 다행히도 따뜻해요. 그지? 왜 대답 안 해?
에?
날씨가 따뜻하죠?
맞아요.
아,
어. 그대로 있어? 응. 목 뒤로 제쳐봐.
이야, 사람도 많이 없고 좋네요.
아, 반대쪽 다리로 해봐, 반대쪽.
지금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바다 물이 들어왔어요. 음,
어, 해봐. 어, 거기다. 거기다. 아래 봐봐.
짠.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선녀바위를 갔다 왔습니다.
어.
일단 너무 추워가지고 구경을 잘 하긴 했는데
<laughs> 네.
찍어요.
딱 추워서 아쉽습니다.
저를 찍어주세요.
왜요?
찍어줘봐요.
왜요?
무시하세요.
<laughs> 얼굴 안 가려도 되나요?
음,
얼굴 안 가려도 되나요?
괜찮대요.
그럼 쟤만 얼굴 나오게 하고 우리는 <laughs> 가려.
저도 나와도 상관없어요.
안 올릴 거잖아요.
올릴 건데요?
저희는 이제
네.
차 어디 있어요?
선녀바위를 다 구경했고요.
어, 차 조심, 차 조심.
여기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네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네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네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떠나요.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신비 뭐 노래는 그냥 다 미쳤어.
<laughs>
미쳤어.
영종.
짠. 카페 도착. 맛있겠죠? 진짜 누가 봐도 맛있다니까? 저희는 지금 어디에 왔죠?
저희는 지금 바다 앞 테라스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카페 왔죠?
거기에서 뭐를 시켰냐면요.
네. 네. <laughs> 저기 있는 거?
저거를 시켰는데요. 이름이 일단 초코빵이랑
네.
어, 마늘빵 같은 거를 사.
밖에 나가는 데가 여기 같아.
어, 맞아. 아까 이렇게 있었잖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추워서 나가기 싫어.
어, 나가고 싶다.
<laughs>
어, 나가면 사진 찍으면 좋겠다.
어, 저거 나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저희는 나갈 거예요.
네. 저희가 시킨 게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여기 가운데다 이렇게 넣자. 찍어, 찍어. 이렇게 찍어야지.
난 동영상인데. 다 나가는데 우리만 안 나가는 거 봐.
안 나가. 나갈 생각을 안 해. 먹는 게 더 중요해. 치킨 제일 중요하다. 양념.
찍고 와야 되나?
야, 찍고 와.
음.
너무 이쁘다.
아까 터트린 거는 음. 아이고, 손. 어때? 저희는 카페에서 음료랑 빵을 다 먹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너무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네.
어느 정도?
진짜 하늘만큼 땅만큼 너무너무 즐거워.
<laughs> 네, 오늘의 운전자는 즐거우셨나요?
네, 아주 좋은 하루였습니다.
네, 뭐라고요?
에? 아주 좋은 하루.
<laughs> 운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뭘 고생입니까?
다음에도 놀러 갈 의향 있으십니까?
당연하죠.
어디로요?
다음엔 저 멀리, 저 멀리 영종도로 오겠습니다.
저 멀리? 아, 또요? <laughs> 아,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 끝, 안녕.